십구 대 국회의 마지막 정기국회 종료일이 이제 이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내년 예산안과 관광진흥법 그리고 국제의료사업지원법 등이 통과됐지만은 여야가 정기국회 내에 처리하기로 합의한 주요하고 시급한 법안이 산적해 있는데 우리 경제가 처한 상황을 생각하면은 하루빨리 처리해야 한다는 다짐을 다시 한번 합니다. 제가 그동안 여러 차례 기술의 일본, 가격의 중국에서 가격의 일본, 기술의 중국 시대로 변하고 있음을 경고했는데 벌써 기술과 가격 분야에서 모두 일본과 중국에 뒤지면서 우리나라는 지금 샌드백 신세가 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전경련이 업종별 단체를 대상으로 조사한 보고서를 보면은 중국의 기술 경쟁에서 이미 추월당했거나 삼 년 내에 추월당한다는 응답이 무려 칠십구 점 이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일본과 가격 경쟁에서도 비슷하거나 오히려 밀린다는 응답이 칠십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저성장 기조에 고착하려는 어려움을 타개하고 경제성장의 엔진을 가동하려면은 장기적으로 성장의 모멘텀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예산안이 국가 운영을 위한 일 년 농사라면은 우리 경제의 활력을 높이고 청년 일자리를 만들어줄 경제 활성화 법안은 오 년 농사입니다. 대한민국의 재도약을 위한 기반을 구축하고 체질을 개선해줄 노동개혁 등 사 대 개혁은 십 년 농사에 비유할 만큼 국가적 대계에 해당합니다. 예컨대 서비스산업발전기본법은 오늘로 법안이 발의된 지 천이백삼십육 일째입니다. 구만 개 이상의 일자리 창출 효과를 유발하는 법이고, 또 기업 활력 제고법은 일명 원샷법입니다마는 기업들이 선제적으로 사업 재편을 할 수 있도록 돕는 법이므로 이것은 정쟁의 대상이 될 수도 없고 또 되어서는 안 될 그러한 법들입니다. 새정연의 문재인 대표는 틈만 나면은 우리 당이 지향하는 목표는 유능한 경제정당이라고 주장하는데, 경제정당은 말이 아닌 실천으로 또 그 행동으로 이루어내는 것입니다. 국회에서 실천은 곧 법안 처리를 의미하며 입법이 완료되어야 경제주체들이 움직이고 경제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야당은 경제주체들의 손발은 꽁꽁 묶어놓으면서 유능한 경제정당을 운운하면서 유능한 경제정책 역량자들을 모셔오자는 그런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경제 살리기 법안에 발목을 잡으려 하고 시장경제 원칙을 무시하는 주장만 일삼는 야당을 과연 유능한 경제 전문가들이 어떻게 생각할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현재 우리 경제는 전통적인 경-, 재정정책이나 통화정책을 통해서 경기를 진작시키는 데는 이미 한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노동, 공공, 금융, 교육 등 사 대 개혁으로 대대적인 수술에 나서지 않으면은 우리 경제는 그야말로 회생 불가능 상태로 전락할 수밖에 없는 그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나라의 중병을 치료할 기초수술이 바로 노동개혁이고, 노동개혁의 지향점은 청년들에게 더 많은 일자리를 주기 위한 것이고, 중소기업 근로자와 비정규직의 처우 개선과 고용 안정을 위한 것입니다. 야당이 비정규직을 더 늘릴 것이라고 억지 주장을 펴면서 반대만 하는 기간제법의 경우에 근로자의 고용기간 확대를 현장의 비정규직 근로자들이 대거 찬성하고 있습니다. 한국고용노사관계학회의 조사에 따르면은 고용기간 연장에 대해서 무려 팔십이 점 삼 퍼센트가 찬성을 하고 있는데 이것을 지금 야당이 지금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파견 근로자 보호법의 경우에 야당이 산업 현장을 찾아가면은 현장에서 얼마나 이것을 간절히 원하는지를 아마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야당은 노동개혁을 노동개악이라고 주장하는데, 그렇다면은 노사정 대타협을 이뤄낸 분들이 모두 그러한 악법을 만드는 데 앞장섰다는 것인지 야당은 답해주기 바랍니다. 야당은 지난 주말 열린 도심 시위에서 나라를 마비시키겠다고 주장해온 민주노총과 다정하게 어깨를 나란히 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많은 시민들의 일상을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많은 대기업 기조노조만을 대변하는 민주노총은 틈만 나면은 불법 폭력 시위를 일삼으면서 우리 경제를 어렵게 만들었는데, 그러한 세력과 연계해서 어떻게 우리 경제를 살리고 비정규직을 보호하겠다는 것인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야당은 더 이상 민주노총의 회개한 경제 망치기 논리에 동조하지 말고 우리 청년 세대의 일자리와 미래를 위해서 경제 활성화 법안 처리와 노동개혁 등 사 대 개혁의 성공에 힘을 같이 모아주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드립니다.